안녕하세요. 요가 건강 힐링에 대한 팁을 드리는 민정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민정 힐링 TV 민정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세경입니다. 네. 오늘 예쁜 세계형 선생님도 오셨고요. 어, 지금 척추 충만하고 골반의 이 불균형을 교정할 수 있는 자세에 지금 첫 번째 보여드린 거하고 연속해서 오늘 두 번째로요. 오늘은 이제 주로 다룰 부분이 장요근에 대한 동작들을 좀 이렇게 단계별로 나누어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하고 싶어 하시는 비둘기 자세까지 좀 연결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특히 충만하고 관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왼쪽과 오른쪽에 느낌이 차이가 있는 걸잘 확인해 보면서 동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 안해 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어, 질문 있으신 분들은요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네, 응원 격려 의 댓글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장요근에서는 뒤로 간 다리가 뒤로 간쪽에 장요근이. 이 안쪽 배와 이렇게 골반에 이 아래쪽에 골반 여기 장골이라고 하는 뼈가 있거든요. 여기까지 연결되어 있고요. 이 앞쪽에 허벅지 대퇴 사두근하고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장요근 스트레칭 할때이 앞쪽 허벅지까지 약간 당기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네. 이제 천천히 마시면서 이렇게 앞쪽으로 골반을 보내 보세요. 네. 네. 이 앞쪽에 무릎을 너무 밀고 나가지 않도록 네. 중심은요, 이 뒤쪽 골반 여기에 두세요. 내쉬면서 배를 당겨서 천천히 뒤로 옵니다. 골반에서도 위쪽 허리에 가까운 쪽 부분보다 아래쪽 있죠? 여기 다리 쪽 여기에 집중해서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이 부분을 이렇게 앞쪽으로 보내주세요. 제가 이제 이 1대1로 티칭을 할 때에는 이렇게 잡아드리기도 하거든요. 네. 천천히 내쉬면서 돌아오시고요. 이 골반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벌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위치를 잡아주고 있어요. 천천히 마시면서 네이 뒤쪽의 골반이 바깥쪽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그대로 똑바로 유지하시고요. 내쉬면서 돌아오세요. 오른쪽에 지금 장요근에 좀 자극이 왔나요? 네, 헛을 할 때마다 선생님이 이렇게 잡아줄 수있도 네. 자, 이제 두 번째 동작 해볼게요. 자, 발 뒤로 보낸 쪽 골반 앞으로 들숨에 올라올 때 같은 쪽에 네. 등 옆구리 라인 그리고 팔까지 길게 네, 이 중심이 이등 옆구리 쪽 있죠? 이 몸통 근육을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골반은 이렇게 앞으로 가게 되고요. 밑에 발을 지지하기 때문에 하체는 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힘이 생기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골반에서 다리 쪽은 힘이 내려가고요. 네, 허리, 등, 옆구리 라인은 위로 올라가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팔까지 연결이 되죠? 네, 천천히 내쉬면서 다시 골반 뒤로 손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네, 다시 해볼게요. 뒤쪽 발등 누르세요. 들이마시면서. 이 손끝과 발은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내쉬면서 돌아오세요. 네, 마시면서 가세요. 계속 이렇게 멀어지고 있죠? 내쉬면서 돌아오세요. 어, 이제 세 번째 동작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기본 이 장요근 스트레칭 했던 자세에서 이 앞쪽의 발을 바깥쪽으로 5cm만 조금 더 바깥쪽으로 보내 주세요. 네 발끝 역시 팔자로 벌어지지 않게 안쪽 라인 일자로 놓으시고요. 이제 상체를 낮추어 볼게요. 네이 안쪽 다리 쪽에 이 같은 쪽 팔을 붙여주세요. 그러니까 팔꿈치하고 무릎을 최대한 가, 네, 붙여서 밀착시켜 주시고요. 네, 뒤쪽 발등 계속 눌러 볼게요. 네, 들이마시면서 양쪽 팔꿈치를 바깥쪽 방향으로 이렇게 굽혀 주세요. 네, 내쉴 때 복부 당겨 주시고요. 다리로 팔을 밀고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마십니다. 천천히 팔로 다리를 바깥쪽으로 밀어내고요. 내쉬면서 배 당기고 다리가 팔을 밀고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바깥쪽으로 굽히게 되면서 이 상체 쪽의 등과 이 팔의 근력도 모두 사용을 하고 있죠. 모두 4번씩 네 번씩 합니다. 지금 자세 했을 때 느낌이 어땠어요? 어, 처음에 내장근이 되게 강하되는 느낌이 많이 왔는데 네, 안쪽 허벅지 근육이요. 네, 아, 네, 이런 네. 허벅지 근육이. 네. 정말 강하게 힘을 써서 어, 너무 힘 쓰는 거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조금씩 연습하고 나서 지금 해보니까 지금 은 훨씬 내정이 훨씬 안정감이 느껴지고 느껴집니다. 그다음에 네 번째 단계가 비둘기 자세로 갈 거예요. 네. 한발 앞으로 해서 무릎 굽히고 엉덩이 내려놓고요. 네. 지금 이 비둘기 자세 여러분들도 되게 하고 싶은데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조금 전에 장요근에 하나, 둘, 셋, 이세 단계 동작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앉아보시면 훨씬 평상시보다 하기가 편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네. 이제 뒤쪽에 발을 뒤 살짝 더 길게 한번 더 뻗어보세요. 네. 그러면 장요근은 더 길어지거든요. 네. 천천히 호흡 한번 들이마셔보세요. 내쉴 때는 복부 안쪽으로 천천히 당겨주시고요. 배하고 같이 가능하면 관략근, 엉덩이 근육을 이렇게 안으로 힘을 모아주시면 더 효과적이에요. 이뒤쪽의 엉덩이 근육이 강화가 되면은 앞쪽의 장요근은 더 많이 스트레칭이 되거든요. 서로 이두 근육은 길한 관계예요. 계속 자신의 호흡에 따라서 해보세요. 들이마시고. 어깨만 너무 긴장되지 않게 주시고요. 내쉬면서 배와 관략근을 꽉 안쪽으로 조여서 네, 골반의 밑에, 골반 밑 근육을 지금 사용하고 있죠? 내쉴 때. 네. 네, 어, 아주 잘했어요. 가까이서 보면요. 엉덩이 근육이 이렇게 힘을 써서 안쪽으로 수축되는 것까지 정확히 보이거든요. 이제 반대쪽으로 다리를 바꿔볼게요. 골반 라인을 통해서 예, 척추 쪽까지 균형을 잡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자세고요. 자 이제 뒤쪽에 발을 살짝만 더 뒤로 뻗어주세요. 그러면 다리를 뻗은 쪽에 장요근은 더 길어지게 됩니다. 이제 호흡해 볼게요. 들이마시고 내쉬고요. 자, 들숨에 그냥 편안하게 복부하고 골반 안쪽이 열렸다가 날숨에 배가 들어가고 예, 천천히 엉덩이 관략근들을 이렇게 조여주시면 돼요. 네, 관략근 조이는 기능은 정말 중요한 골반의 이 아래쪽에 힘을 만들면서 이 코어 근육이라고 해서 척추 라인도 똑바로 세울 수 있는 그 힘의 기초가 되기 때문에 많이 평상시에 단련을 해주시는 게 아주 좋거든요. 네, 지금 어땠어요? 비둘기 자세 할 때는? 비둘기 자세 할 때, 네. 호흡할 때좀 시공 떨면서. 아, <laughs> 어디가 제일 힘들었어요? <laughs> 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왼쪽 장육근이 짧아서 왼쪽 다리가 뒤로 갔을 때, 그래서 호흡을 할때 갑자기 식은땀이나려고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호흡이 진짜, 저는 호흡을 원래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네. 선생님이 말씀드렸던 그관력근의 힘을 조일 때, 딱딱하게 힘이 들어오고 서서히 네. 서운 풀리면서 네. 그래서 약간 식었다면 조금 나요. 아, 네. 안력근과 허벅지 라인 그리고 이 내정근 그리고 허리 이런 라인들은 우리 인체에서 이제 요가에서 이걸 물라다라 차크라라고 부르거든요. 가장 밑바닥에 힘의 원천이 되는 것들의 근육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척추를 똑바로 세우고 내 골반을 똑바로 세우고 싶어하신다 그러면은요, 이 보이는 자세뿐 아니라 안쪽에 있는 이 관략근들, 네, 호흡하고 같이 잘 단련해 주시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네. 자, 오늘 자세 보여주느라고 되게 수고하셨고요. 또 이제, 어, 다음에 또 지금 시리즈로 영상이 또 나갈 거예요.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오늘 자세 반복해서 좀 많이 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추천 영상 보시려면 이쪽을 누르시고 아래 구독 버튼 눌러서 구독 부탁드릴게요. 아, 참! 종 모양 버튼 누르시면 최신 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